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오후 한일의원연맹의 counterpart인 일한의원연맹 회장 스가 요시히데 전 일본 총리를 접견했습니다. 스가 전 총리는 2023년 3월부터 일한의원연맹 회장을 역임하고 있으며 이번 방한에는 이시바 총리 안전보장 보좌관인 일한의원연맹의 나가시마 아키히사 간사장과 오니시 겐스케 운영위원장이 동행했습니다. 우리 한일의원연맹에서는 연맹 회장을 맡고 있는 주호영 국회 부의장과 더불어민주당 소속 민홍철 간사장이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스가 전 총리가 바쁜 국내 정치 일정 중에도 방한해 준 데 사의를 표했고 새 정부 출범 후 일한의원연맹의 첫 방한을 환영했습니다. 또한 한일 양국은 같은 앞마당을 쓰는 이웃집과 같은 관계라면서 상호 도움이 되는 미래지향적 관계로 발전해 나가길 희망한다고 했습니다. 스가 전 총리는 이 대통령의 취임을 축하한 후 일한의원연맹을 비롯한 일본 정계 모두가 국교 정상화 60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에 한일 관계가 양국 정상의 리더십 아래 안정적으로 발전하는데 초당적 공감대가 있다며 평가하면서 앞으로도 양국 관계 발전을 위해 일본 국회 차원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대통령과 스가 전 총리는 양국이 경제, 사회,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교류와 협력을 확대 심화해 나갈 필요가 있다는 데 뜻을 같이 하고 현재의 엄중한 국제 정세 하에서 양국이 국익을 함께 증진해 나갈 수 있도록 앞으로도 각계각층에서 긴밀히 소통해 나가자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참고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한일의원연맹은 주호영 국민의힘 의원이 회장을 맡고 있고 민홍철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간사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한의원연맹은 일본 쪽의 의원연맹인 겁니다. 그러니까 일한 한일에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오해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